네, 여러분, 고이 이십오 년 삼월 모의고사 삼십팔 번 한번 같이 해볼게요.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 한번 골라봅시다. Knowledge, 지식이라는 뜻이죠. 이 지식은 is information, 정보인데 뭐뭐 하는 정보다 라는 내용인 거예요. Demonstrate는 보여주다, 입증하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뭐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정보가 바로 지식이다 라는 겁니다. 유용성, usefulness. Knowledge is information that has demonstrated its usefulness. 지식이라는 건 자기의 정보를 보여주는 입증한 그런 정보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좀, 아, 이게 쓸만하면, 쓸만한 정보면 그게 더 바로 지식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이게 어디에 들어가야 되느냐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식이란 건 이런 겁니다. 라 그러면서 지식의 정의를 지금 얘기해 줬습니다. 지식의 정의를 얘기했다. 자, 본문 읽어볼게요. It 가주어, to부정사, 진주어, to부정사, 진주어는 여기부터 문장 끝까지 이어지는데요. It is important. to부정사 이하는 중요합니다. 라고 했어요. Recognize는 깨닫다 라는 뜻이죠. 깨닫다라는 뜻으로 얘는 삼형식 동사인데 그렇다면 뒤에는 목적어가 와야 되잖아요. that절 명사절이 목적어로 온 거고요. That절 명사절 안에 although라는 부사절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려면요. 에이, 이렇게 따라오세요. 비록 과학이라는 게 rule-based procedure, 이 루- 룰에 기반한, 규칙에 기반한 절차지만 이 과학이라는 건 very much a creative process, 굉장히 창의적인 과정이라는 것을 깨닫는 게 참 중요합니다. 이런 내용인 거예요. 여기서 procedure는 절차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process는 절차, 과정 이런 뜻입니다. 둘 다 절차라 그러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예, process는 과정이라고 읽어주세요. 예, 그러면은 여기서는 과학이 뭔지에 대해서 얘기해 줬습니다. 룰의 첫 번째는 룰에 기반한 절차고요. 두 번째는 또 창의적인 절차라는 거예요. 두 가지 특성을 다 가지고 있다. Conjecture. Conjecture는 추론, 추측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a conjecture is a philosophical invention cooked up rather mysteriously by the mind through the mental computation.
By the mind through mental computation we call careful contemplation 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보면 일단 주어고요, 동사고요, invention까지가 보어고요. 콤마가 나오고 뒤에는 피피로 쓰여 있죠. 과거 분사예요. cook이라 그러면 요리하다 이제 그런 뜻인데 근데 여기서 분사 구문이라는 건 접속사가 있고 이 접속사가 생략되어 있고 그리고 현재 분사가 이렇게 딱 오는 거였거든요. 현재 분사가 오는 거였어요. 그죠? 그런데 현재 분사가 being이면은 그러면 being까지도 생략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be cooked, 원래는 얘가 be cooked 라는 내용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분사구문의 주어는 앞에 있는 주어랑 이 conjecture랑 똑같은 거죠. 그죠? conjecture랑 똑같은 거였습니다. 그러면은 이 추론은 be cooked, 요리되었다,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읽어보면은요. 일단 단어 먼저 써드릴까요? Contempla- contemplation, 숙고, careful, 신중한, computation. 컴퓨터는 계산하는 도구인 거죠. 그죠? computation 명사형으로 계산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rather는 다소. 그러면은 읽어봅시다. 추론이라는 건요. 아까 이제 과학 얘기했죠. 과학은 룰 기반이고 창의적인 과정이다. 절차다. 예, 추론이라는 건 철학적인 발명이다. 그리고 추론이라는 건 만들어진다. 다소 미스터리하게 만들어진다. 우리가 어, 신중한 숙고라고 부르는 그런 정신적인 계산을 통해 정신에 의해서 이 추론이라는 것은 다소 미스터리하게 만들어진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 지금 과학 얘기를 하기 위해서 과학이라는 게 룰 기반이고요. 룰 기반이고요. 그리고 창의적인 절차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추론이 뭔지부터 설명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추론은 뭐냐? Philosophical invention. 이 철학적인 발명이라고 하죠. 철학적이라는 거는 무슨 뜻일까요? 얘가 실체를 가지고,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개념적이라는 소리가 됩니다. 개념적이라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개념적이라는 게 뭐죠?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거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어, 추론이라는 걸 하려면 창의적인 그런 힘이 필요한 거네요. 음, 그렇구나. However, 그러나 until the hypothesis is tested against reality, Uh, it is not yet truly knowledge. It is just information that represent speculation. 여기 단어 먼저 한번 적어 봅시다. Against는요, 뭐에 대해, 뭐에 대응, 대항, 해서 이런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에 대응해서 라는 뜻인 거죠. Hypothesis 가설, 그리고 truly 진정으로, knowledge 지식, represent 나타내다, speculation 추측. 그럼 한번 봅시다. 그러나 however 그러나 이 가설이 검증되기 전까지, 현실에 대응해서 가설이 검증되기 전까지 그 가설이라는 건 it은요, 진정으로 지식인 건 아닙니다. 이건 단지 추측을 나타내는 그런 정보에 불과해요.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과학이 뭐냐? 과학은 룰에 기반하고 창의적인 과정인데 맨 앞에는 지식이란 게 나오려면 맨 앞에는 추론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추론으로 이제 가설이 세워지고 그 다음에 이게 바로 지식이 되는 거죠. 그죠? 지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쯤에서는 가설이 지식이 되려면은 여기 추론 과정에서 사용했던 개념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예, 이것은 음, 이건 아직 이 가설이라는 건, 추론으로 만든 가설이라는 건 아직 지식이 아니에요. 예, 정보가 아니에요. 예, 정보가 아닙니다. 이것은 단지 추측을 나타내는, 아니, 지식이 아닙니다. 단지 추측을 나타내는 정보예요. 얘는 정보에 불과하다 라는 소린 거예요. 자, it is what left over after cycles of experimental testing have eliminated false theories. 자, 그것은 그것은 what is left over 남은 겁니다. Be left over 남겨지다. 뭐 이후에요? Cycles of experimental testing have eliminated eliminated false theories. Eliminate 제거하다. False 거짓, theories 이론들.
그것은 남겨진 겁니다. Experimental testing. 실험적인 검사의 cycles, 순환이 거짓된 이론들을 제거한 이후에 그 다음에 남겨진 거예요. 그게 뭐겠어요? 바로 지식인 거겠죠. 자, 그러면 여기선 지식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데요. 우리 보기 한번 다시 볼게요. 보기에서도 지식이 뭔지 설명을 해줬잖아요. 아, 그러면은 지금 삼 번에 보기가 들어가도 사 번에 보기가 들어가도 둘 다 지식이 뭔지 설명한 건데 what is it is what left over나 knowledge is information 이나 둘 다 지식에 대해서 설명한 건데 뭐가 앞에 오는 게 맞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 여기는 it이라고 돼 있고 여기는 knowledge라고 돼 있으니까 knowledge라는 말이 먼저 나온 이 보기가 들어간 게 맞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이미 앞에서 knowledge, 지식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 말은요, 뒤에 it이 들어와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knowledge가 답의 근거가 되지는 않아요. 여기서 답의 근거가 되는 건 뭐냐면 바로 지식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한 그 내용이 근거가 되는 겁니다. 보기에서는요, 지식은요, has demonstrated its usefulness, 그것의 유용성을 입증한, 보여준 그런 정보라고 했어요. 그것의 유용성을 입증했다는 게 뭘까? 유용성을 어떻게 입증한다는 걸까? 바로 아래 나옵니다. 실험적인 검사의 순환들. 그러니까 검사를 돌아가면서 여러 번 한다는 거죠. 이것도 검사하고 저것도 검사하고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이걸 검사했는데 저거로 반론이 나오니까 다시 검사하고 계속 이렇게 순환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 번 계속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거짓된 이론들을 제거한 이후에 제거하고 순환해서 이제 예, 순환해서 계속 검사하고 그래서 거짓 이론을 제거하는 게 뭐죠? 바로 유용성을 입증하는 방법이죠. 이런 게 있어. 그 방법은 이거야. 라는 식으로 어떤 개념을 설명하고 그 개념이 뭔지를 설명하는 게 에, 올바른 순서니까요. 그래서 보기에 대한 내용이, 보기의 내용이 에, 뒤에 있는 내용보다 먼저 나오는 게 될 거예요. 삼 번이 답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중간까지 읽었으니까 한번 쭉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어떤 내용인지를 간략하게 한번 봅시다. 어떤 내용이었느냐. 자, 과학이 규칙에 예, 기반한 절차라는 절차지만 예, 창의적인 과정도 아, 창의, 창의적인 과정이기도 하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하다. 일단 추론이라는 게 뭐냐면 철학적인 발명인데 근데 이 철학적인 발명, 이 추론, 그러니까 곧 가설인 거지. 가설이 검사되기 전까지는 이것은 진짜 지식은 아니야. 지식은 뭐냐면 바로 유용성을 입증한 그런 정보인 건데 지식이라는 것은 바로 이 여러 번의 검사들이 거짓된 이론들을 제거한 이후에 남겨지는 거야 라는 내용이었던 거죠. 그죠? 그렇다면 지금 지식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지식이 지식이 만들어지는 과정. 그러면은 아까 룰 기반하고 그리고 창의적인 절차라고 했는데 창의적인 절차가 룰 기반으로 이어진 거죠. 어, 왜요? 왜냐면 창의적이라는 것은 창의성을 통해서 추론을 해내는 거고요. 그래서 가설을 세우는 거고요. 룰 기반이라는 건 어떤 절차를 따라서 여러 번 이제 검사를 받고 그래서 남은 게 바로 아, 지식이 된다. 그러니까 룰 기반이라는 내용도 들어가는 거예요. 계속 읽어봅시다. As scientists continually test their hypothesis, hypothesis and modify their models to account for uh, new surprising data. 네, 여기를 이렇게 지울게요. A kind of learning roof, run, learning loop emerges that statisticians call Bayesian updating. 아, 여기서는 as를 뭐뭐 때문에 because의 의미로 해석해 주세요. Continually는 계속해서라는 뜻이고요. Modify 수정하다. Account for 무엇을 설명하다. 자, a kind of 일종의 learning 학습, emerges 나타나다, statistician 통계학자, call Bayesian updating, Bayesian updating. 자, 읽어봅시다. 이 아래는요, 그러면은 이제 룰 기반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룰 기반하는 게 뭐였죠? 계속 가짜들이 뭔지를 솎아내는 그런 거였죠. 읽어봅시다.
과학자들이 계속해서 그들의 가설을 실험하고 그리고 새롭고 놀라운 데이터를 설명하기 위한 그들의 모델들을 수정하기 때문에 일종의 학습 루프라는 것이 나타난다. 여기 that절은요, 바로 이 학습 루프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통계학자들이 Bayesian updating이라고 부르는 학습 루프가 나타난다. 루프라는 거는 계속 순환하는 거죠. 아까 사이클 같은 겁니다. 그래서 학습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통계학자들은 그걸 Bayesian updating이라고 부르는데 우리가 이제 가설을 검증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Bayesian updating이라는 학습 절차가 생긴다라는 거죠. Based on Bayesian rule developed developed by eighteenth century English statistician philosopher Thomas Bayes Bayes Bayesian updating refers to. 네, 여기 한번 볼게요. 해석은 뒤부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팔 세기에 영국의 통계학자이자 철학자인 토마스 베이지에 의해서 developed 개발된 이 베이지의 규칙에 based on 기반하여 기반하여 Bayesian updating은 refers to 나타냅니다. 무엇을요? 아, mathematical procedure. Mathematical 아까 말했던 rule based랑 똑같은 소린 거예요, 지금. Rule based. 자, Bayesian updating은요, 나타내요. 이 수학적인 과정을 나타내는데요. Whereby an accepted theory, whereby an accepted theory or predictive models model gets increasingly accurate through the repetitive testing of a competing variants of that theory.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단 whereby 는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요. 알아두셔야 돼요. 얘는 관계 부사예요. 관계 부사고 해석은 그 과정에서 그에 따라 그에 따라 주어가 동사하는 선행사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봅시다. 자, Bayesian updating이라는 건 뭐냐면은 그 이론에, 그러니까 검증하는 이론이겠죠. 검증하고 있는 이 이론에 경쟁하는 변수들이 아, 변수에 대한 반복적인 검사를 통해서 반복적인 검사를 통해서 수용된 이론이나 아니면 예측 모델을 예측 모델을 예측 모델이 gets increasingly accurate, 점점 더 정확해지는 수학적인 과정이다. 어, 좀 헷갈리죠? 여기서는 단어 하나하나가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왜냐면은 competing 경쟁하는, variance는 변수라는 뜻이고요. repetitive는 반복적인 검사인데 여기 왜 경쟁하는이라고 써 있을까 궁금하실 거예요. 왜 경쟁하는이냐면 이론이랑 이론이랑 맞붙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떤 이론이 맞고 틀린지 검사를 한 다음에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었던 이론이 틀렸다면 얘를 수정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경쟁하는 변수, 달라질 수 있는 어, 원래 존재하던 이론이 달라질 수 있는 그런 변수 라는 의미에서 경쟁한다는 의미가 붙은 거예요. 천천히 다시 읽어보면은 Bayesian updating이라는 건 우리가 보고 있는 그 이론에 대해 경, 경쟁하는 변수에 대한 반복적인 검사를 통해서 반복적인 검사를 통해서 accepted, 이 이미 수용된 이런 이론이나 아니면은 예측 모델들이 예측 모델이 점점 더 정확해지는 그런 수학적인 절차다. 룰에 기반한 절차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해석 요렇게 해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해석이 좀 어렵다면 종이 이제 써놓고 그 아래다가 한글로 한번 직접 해석을 해보세요. 그러면 조금 더 잘 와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